자치단체들이 타당성과 운영 방안 등을 꼼꼼히 따지지 않은 채 관광 문예시설들을 짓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이들 대다수 시설들이 완공 뒤에서야 활용 방안을 찾는 등 자치단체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문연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호남의 소금강, 월출산을 병풍 삼아 자리 잡은 영암 구림 마을. 삼한시대부터 이천이백 년의 오랜 역사를 간직한 이곳에 한옥들이 시대별로 재현되고 있습니다. 고려시대의 독특한 양식인 공자형 한옥부터 폐서형인 조선 중기 상간형 가옥, 조선 후기 문인 가옥과 사랑채가 두 채인 구한말 현종식 가옥까지 모두 열두 동으로 육십칠억 원이 투자돼 다음 달 말 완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 주거 변천사 야외 전시장 운영 방안을 놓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준공을 앞둔 시점에 영암군이 갑자기 민간에 맡겨 한옥 체험관 형태의 민박으로 운영하겠다는 방침을 정했습니다.
원래 이제 전시 시설로서 기능을 유지하면서 예, 또 한옥 체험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운영할 계획입니다.
사업 계획 수립 단계에서부터 사후 활용 방안을 꼼꼼히 챙기지 못한 데 대해 주먹구구식 행정이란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그 이제 어떤 사업이든지 간에 처음에 계획을 세울 때 과정과 그리고 이제 완전 완공이 됐을 때 사후 관리, 그 효과, 뭐 그런 까지도 다 처음 계획에 넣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수십억 원씩 들여 일단 짓고 보자는 식의 각종 시설들이 자치단체 애물단지로 전락한 지 오래. 혈세 낭비는 물론 자치단체 재정에도 큰 부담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연철입니다.